아, 늘 이 동네에 들어오면 감회가 좀 새롭습니다. 아, 제가 이십 한 팔, 구 년 전에 아, 이곳에 소나무를 보고 어, 소나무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아, 가졌었지요. 여기 나무들을 보면은 참 대단한 나무들입니다. 먼저 입구에 있는 이 나무를 한번 볼까요? 자, 줄기를 한번 보시죠. 하늘로 올라가는 이 줄기. 자, 어떻습니까? 참 멋지죠? 이런 나무들이 이 작은 동네를 감싸고 있습니다. 아, 군락처럼 이루고 있는 이런 나무들이 제 마음을 사로잡았던 거죠. 아, 자, 이 나무도 참 멋집니다. 자, 방향은 이렇게 커서 저쪽 남쪽에, 남쪽으로 이제 방향을 틀었지요. 이런 식으로 휘황찬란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동네로 좀 들어가 볼까요? 제가 마음에 가졌던 나무가 저 앞에가 있는데, 아, 몇 나무들은 좀 사라졌습니다. 아, 이 나무도 참 멋지죠? 아, 이렇게 군락처럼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아, 그런 곳입니다. 이십 한 팔, 구 년 전에 이곳에서, 아, 그때는 그 초상을 동네에서 치렀습니다. 동네에서 치르다 보니까, 아, 이곳에서 한 이십여 분 머물던 그런 기억이 새롭습니다. 그때 이 나무들을 만나게 되는 거지요. 음. 자, 동네로 좀 쭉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가끔 한번 오는 곳인데 몇몇 나무는 좀 사라져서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이곳의 큰 나무들이 참 줄병이 좋은데요. 어, 얼마나 멋질까요? 자, 한번 보시죠. 장송이죠? 아, 이런 장송들이 동네를 이렇게 감싸듯 초입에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보고 제가 반했던 거죠. 그러면 이런 나무들을, 어, 제가 좋아하게 된 계기가 뭐냐? 아, 이런 나무들 밑에는 꼭, 어, 묘목이 있습니다. 아, 묘목이 있죠. 그 묘목을 아마 어디 있을 겁니다. 한번 찾아볼게요. 아, 여기 큰 나무 밑에, 아, 분명히 이렇게 묘목이 있습니다. 아, 묘목이 있죠. 묘목 선택을 우리가 이런 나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나다가 아니면 미리 보아두었다가 봄에 몇 나무를 채취해서 한번 길러보는 것도, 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좀 있네요.
아, 좋죠? 이런 나무들이 어, 묘목으로 선택이 되었을 때 모든 나무들은 어미의 그 성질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좋은 나무가 되는 것이죠. 이런 나무 묘목을 시작으로 해서 나무를 키워야 내가 장래 아, 좋은 나무, 어? 좋은 나무, 그 다음에 마음에 드는 나무, 남들이 봤을 때 갖지 못하는 나만의 나무를 만들 수 있는 기본 요건이 되는 것입니다. 참, 참 멋지죠? 이게 묘목 선택은 우리가 이게 대량으로 채취할 수는 없지만은 이렇게 몇 나무를 가지고 어, 소나무와 친해지는 그런 계기를 갖는다면은 더없이 좋을 것이고, 우리가 이제 대량으로 농사나 아니면 많은 양을 채취를 해서 묘목을 키워야겠다 싶을 때에는 묘목시에 묘목시장에 가면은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름나무, 뭐 춘양목이라든지 이런 좋은 나무들이 있거든요. 그런 나무를 택해서 하는 것이 더없이 좋겠지요. 우리가 이런 묘목을 이런 나무 밑에서 찾을 수도 있지만은 뭐 이게 다니다 보면 절개지, 절개지 있죠. 그 다음에 밭, 밭 가장자리, 그 다음에 그 우리가 지금은 이제 어, 장묘 문화가 좀 바뀌었지만은 어, 묘를 쓴 그 봉분 주위 이런 데 보면은 분명히 씨가, 아, 씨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묘목도 큰 나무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나무를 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내가 마음에 들게끔 아, 그걸 잡아가야만이 좋은 나무, 그런 나무가 되겠지요. 음. 이렇게 해서 묘목 선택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나무를 가지고 내가 임해야 되는 것인가 아, 하는 것을 이 큰 나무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자, 이해를 하셨겠지요? 아, 자, 그럼 감사합니다.